안녕하세요. 본격 축구방송 폰아저씨입니다. 인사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예, 자갈밭 박남봉입니다.
아, 요즘엔 사람들 더우니까 이거 하나씩 다 갖고 다니더라고.
예, 그때 이제
예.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저는
여기도 예, 예.
저는 온라인 마케터 박 작가라고 합니다.
아, 예, 반갑습니다.
네.
제가 좀 아까 알뜰폰을 개통하고 배달 해다 드렸어요. 그죠?
그렇죠.
예. 아버님, 어머님 알뜰폰으로 바꾸셨는데 따님이 오셔가지고 9,900원짜리.
9,900원짜리 했죠.
예. 있어요.
더 싼 것도 있어요.
근데 사용량이 별로 없으셔가지고 뭐 음성 무제한에 데이터는 1기가짜리인가 그거 하셨는데 알뜰폰은 약정이 없을까? 이게 오늘의 주제입니다.
아, 그거 중요한 주제.
네. 알뜰폰은 약정이 없을까?
네.
왜냐면 오늘도 그 KT에 계시던 분이 알뜰통신사로 오니까 위약금이 얼마 나왔어요?
5만 원이요.
5만 원이 나왔잖아요. 아버님은 핸드폰 바꾼 지 나 2, 3년 넘었는데 이랬는데 저희가 조회를 해보니까 24년에 개통했더라고. 그러니까 위약금 나오는 거예요.
근데 어떻게 2년 넘은 줄 알지? 24년이면 작년인데.
뭔가 좀 문제가 있겠죠.
세월 가는 줄 모르지.
알뜰폰이 약정이, 예? 알뜰폰은 약정이 없습니다. 일단은 없는데 이제 저희 같은 매장에서 개통을 하면은 저희가 이렇게 인건비가 나가잖아요. 그러니까 저희가 이 유심만 개통을 해도 수수료를 받잖아. 돈 벌려고 우리가 하는 거잖아.
네,
이 매장에서 수수료를 그
너무 길고 구구절절해요. 간단하게 해주세요.
유지기간이 필요해요.
알뜰폰이 약정이 있습니다. 오늘 12개월 약정형 알뜰폰을 개통했습니다.
정확히 얘기를 하면요. 온라인으로 우리가 셀프로 하잖아.
네.
그럴 때는 약정이 없어.
아,
예, 온라인으로. 그건 자기가 다 알아서 하는 거고 책임 다 자기가 지는 거잖아. 근데 이 매장에서 하는 거는 아무래도 이 매장을 통해서 하는 거기 때문에 저희한테 받는 수수료를 일정 기간을 사용을 안 하면 토해내니까 저희가 개통하러 오면은 얼마 있다가 해지하실 거냐고 금방 해지하실 분들은 안 해요. 맞잖아요.
약정이 아니라 유지 기간을 지켜주셔야 되는 게 있어요. 유지 기간을 지켜줘야지.
그게 보통 저희가 6개월이었거든요. 근데 요즘에 늘어나서 8개월짜리도 있고 심지어 1년짜리가 있더라고.
1년짜리는 약정.
일반적인 분들은 핸드폰을 뭘 하면 별로 안 바꾸잖아. 그래서 보통 분들은 아무 상관이 없는데 간혹 SK, KT, LG를 쓰다가 잠깐 넘어왔다가 뭐 한 달도 안 돼서 다시 MNP라고 하죠. 통신사 이동을 위해서 알뜰폰에 잠깐 정류장처럼.
나왔다. 저도 그랬거든요.
예, 그런 분들은 그냥 홈페이지를 통해서 하셔야 돼요.
네, 그런 분도 계시고 오늘처럼 유심만 하셨는데 쓰는 중간에 핸드폰이 고장이 나거나 파손될 수도 있잖아요. 그랬을 때 또 통신사를 통해서 개통을 해야 될 경우도 생기잖아요.
예, 정리하겠습니다. SK, KT, LG 요 대형 3통신사는 약정이 보통 공시지원금 받으면 2년, 그다음 선택약정을 하면 1년이나 2년 하는 거예요. 그게 딱 정해져 있는데 알뜰통신사는 그 홈페이지로 하면은 약정이 없다.
음,
근데 매장에서 이렇게 하면은 그 매장의 수수료를 토해내지 않으려면 6개월에서 1년 정도 유지를 해달라고 이렇게 그래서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음.
이해되셨을까요? 설명이 충분했나요?
아니요.
보완 좀 해주세요. 네.
저희가 지금 6개월이나 8개월을 그 유지기간이 있는 경우도 있고 오늘 들어간 거는 12개월 약정형이라고 그거는 약정이 걸리는 거예요.
예.
위약금이 따로 발생해요. 그 우리 매장 말고 고객님한테도 그건 약정이 걸리는 거기 때문에 그런 상품도 지금 나왔다는 거, 약정이 있는 상품도 있다는 거 말씀드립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싸게 하려고 9,900원짜리 했는데 막 또 옮겨 다니면은 1년도 안 돼서 옮겨 다니면 안 된다는 얘기지.
그 약정형은 위약금이 나옵니다.
그럼 위약금이 나온다는 얘기 아니에요.
위약금은 안 나오고 우리 매장에서 받은 수당을 토해내는 거야. 정확히 얘기하면.
오늘 개통한 거 약정형 위약금이 나온다고요. 나온다고요.
나옵니까?
그러니까 잘 알고 좀 유튜브를 찍으시면 안 되겠어요?
나온대요.
아, 근데 그 38,000원짜리 쓰고 있는데 그 좀 알뜰폰 갈아타려고 하거든요.
알겠습니다, 여러분.
그
예.
하나 소개 하나 나
지금 통신사
선불이시죠?
LG, 예?
선불 아니세요?
선불폰.
아, 선불은 그게 싼 거예요.
아, 그래. 아니, 근데 지금 데이터가 부족해요.
근데 이제 예를 들어서 신용에 문제가 있거나 뭔가 이제 미납이 있거나 이러면은 그게 정리가 안 되면 일반 통신사로 알뜰 통신사도 똑같거든요.
예, 문제 엄청 많죠. 예, 예,
그래 그게 안 되니까 이렇게 선불폰을 쓰거나 하시는 거예요.
예.
그래서 그게 정리가 되면 알뜰 요금제로 하시면 되지. 지금 3만 원대가 비싸다고 하셨으니까.
지금 예.
비싼 게 아니라 부족해.
데이터가.
일단 선불과 후불은 개념이 틀려.
음.
맞잖아요.
지금 그거 물어보시는 거 아니잖아요.
그럼 뭐 물어보는 거예요?
그 신용 안 좋으셔서 선불폰 쓰는데 데이터 부족하다고 말씀하고 계시잖아요. 선불 후불 얘기하는 거 아니고
그러면 선불 요금제에서 올려야 되니까
데이터가 있는 걸로 다시 예, 하면
금액을 싸게 하기에는 힘들다.
그렇죠. 금액이 싸면서 데이터 높은 건 없어요.
네?
제가 한 가지 끼워드릴게요. 여기서 제가 이 가게에 와가지고 딱 발견한 건 최대의 아이템 하나 발견했어요.
예. 뭐요?
여기 보니까 모니터 앞에 계신 분은 사장님의 부인이 아닙니다.
맞습니다.
부부 아님 그냥 사장과 직원 사이.
예.
왜?
이 오늘 찍은 영상 못 쓸 것 같아요. 이제 그만 마치겠습니다.
야, 일단 감사합니다.
네.
<laughs>